결혼 12년 차 초등학생 딸 둘을 둔 아빠입니다. 올해 초부터 제 인생은 조금씩 그리고 너무 빠르게 무너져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아내가 14살이나 어린 노래방 도우미와 사랑에 빠졌답니다. 하루에 카톡을 900번씩 주고받으면서요. 이 이야기는 한 남자의 불운한 결혼사가 아닙니다. 지금 이 시대 중년 부부들이 어디서부터 흔들리기 시작했는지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12년 전 우리 부부는 그저 평범하게 결혼을 시작했습니다. 누구나 그렇듯 거창한 사랑의 맹세보다 우리 그냥 잘 살아보자 정도의 다짐이 전부였습니다. 아이들은 금방 찾아와 주었습니다. 초등학생 딸 둘 딸들이 자라는 속도를 보면서 시간이 이렇게 빠르구나 서로 얼굴을 쳐다보며 웃곤 했습니다. 아내는 보통의 80년대생 엄마처럼 살았습니다. 집에서 친구들을 불러 술 한두 잔 하기도 하고 아이들 사진을 찍어서 SNS에 올리고 학원 상담 다니고 마트 전단지 보며 장 보러 나가고 저는 그 일상이 우리 둘 사이를 지켜주는 울타리라고 믿었습니다. 서로 특별하지 않아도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다고 스스로를 안심시켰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부터 아주 작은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오늘은 친구들이랑 좀 늦게까지 있어도 되지? 아내의 이 말이 처음엔 아무렇지 않았습니다. 귀가 시간이 밤 11시로 늘어났을 때도 애들 키우느라 고생했으니 이 정도는 풀어줘야지라고 생각했습니다. 사실 저도 회식으로 그 정도 시간은 넘긴 적이 많았으니까요. 하지만 그 시간이 점점 밀려났습니다. 밤 11시가 자정이 되고 자정이 새벽 2시가 되고 어느 날은 새벽 6시까지 연락이 끊기기도 했습니다. 전화라도 해보면 왜 이렇게 집착해? 나도 좀 숨 좀 쉬자. 돌아오는 대답은 짧고 차가웠습니다. 그때부터 우리 부부의 말투는 달라졌습니다. 농담에 웃던 입이 서로를 후벼 파는 말로만 움직이게 됐습니다. 사실 우리 집이 처음 크게 흔들린 건 이번 불륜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2년 전 아내가 아프리카 TV 남자 BJ에게 6천만 원이 넘는 별풍선을 쏜 적이 있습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됐을 때 저는 믿기 어려웠습니다. 아이 재우고 설거지하고 TV 보며 웃던 그 시간이 다른 남자의 방송을 위해 돈을 쏘는 시간이었다는 걸. 카드 명세서와 대출 서류를 펼쳐놓고 앉아있던 그날 밤을 지금도 잊을 수 없습니다. 제 눈앞에 놓여있던 건 숫자가 아니라 무너진 신뢰였습니다.
6천만 원이라는 돈도 돈이지만 도대체 어떤 마음으로 이걸 눌렀을까? 그게 더 무서웠습니다. 그래도 저는 그때 아내의 말을 믿었습니다. 한 번만 마지막으로 믿어달라는 말에 죽어가는 가정을 살려보겠다는 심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 단호하게 멈췄어야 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사람은, 특히 아이가 있는 부부는 생각보다 쉽게 끝을 선택하지 못합니다. 시간은 흘렀고 올해 여름 또 하나의 큰 사건이 찾아왔습니다. 7월 어느 날 아내가 하루 종일 연락이 두절됐습니다. 전화도 받지 않고 메시지도 읽지 않았습니다. 불안과 분노가 뒤섞인 채 하루 종일 휴대폰만 붙들고 있었습니다. 결국 만취 상태로 아내를 발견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본격적으로 아내의 외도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말했습니다. 헌팅으로 알게 된 남자랑 몇 번 만난 건 맞는데 진지한 사이는 아니다. 라고. 그 말을 하면서도 눈을 제대로 마주치지 못하던 아내의 얼굴을 기억합니다. 저는 모른 척하고 싶었습니다. 또 한 번, 한 번만 더 믿어볼까 하는 마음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언젠가 이 진실을 꼭 확인해야 한다는 꺼지지 않는 의심의 불씨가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8월 말 결정적인 날이 찾아왔습니다. 저는 결국 아내의 휴대전화를 확인했습니다. 남편으로서, 아버지로서, 이 집의 가장으로서 진실을 알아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날 저는 모든 것을 보게 됐습니다. 아내와 어떤 남자의 카카오톡 대화창, 그 카톡창은 말 그대로 뜨거웠습니다. 사람이 이렇게까지 서로 사랑할 수 있구나. 그 생각이 먼저 들 정도였습니다. 상대 남자는 2001년생, 노래방 보도 도우미였습니다. 아내보다 14살 어린 남자였습니다. 아내는 그 남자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남자도 아내에게 그런 말들을 쏟아내고 있었습니다. 메시지 하나하나에는 결혼 생활에서 받지 못했다고 느낀 관심과 중년이 된 뒤 처음 느껴본 설렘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아이 둘을 낳고 대출을 갚고 장바구니를 들고 다니던 87년생 엄마는 어느새 20대 초반 남자의 연인이 되어 있었습니다. 남편인 저는 그 카톡창을 들여다보는 잠깐의 시간 동안 12년이라는 결혼 생활 전체를 부정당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날 밤 휴대폰을 쥔 제 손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분노였는지 허탈함이었는지 두려움이었는지 지금도 잘 구분이 되지 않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그 자리에서 바로 소리 지르고 당장 이혼하자고 해야 맞는 거 아니냐고 생각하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막상 그 자리에 있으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머릿속에 제일 먼저 떠오른 건 아이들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되면 우리 딸들은 어떻게 될까? 이 집은, 우리 가족은 어디로 가게 될까? 저는 결국 지인에게 1,000만 원을 빌렸습니다. 변호사를 선임해서 상간남 손해배상 소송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건 그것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불륜을 저지른 상대에게 최소한의 책임이라도 묻겠다는 마음이었습니다. 그 와중에도 저는 가정을 지키고 싶었습니다. 한 달 넘게 집안일과 육아를 도맡았습니다. 아이들의 일상을 지키는 게 제 마지막 역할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도 아내의 외출은 계속됐습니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들릴 때마다 이제는 익숙해진 향수 냄새가 따라 나갔습니다. 이쯤에서 이야기는 또 다른 방향으로 흐르기 시작합니다. 아내는 제가 휴대전화 내용을 확인한 것 자체를 문제 삼았습니다. 아내는 저를 비밀침해죄와 정보통신망법 위반으로 형사 고소했습니다. 남편이라도 동의 없이 휴대폰을 함부로 보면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결과는 벌금 300만 원. 법적으로 저는 가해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불륜은 저 둘이 저질렀는데 제가 할 수 있는 건 민사소송 하나뿐이었습니다. 반면 아내와 상간남은 형사고소와 각종 임시조치로 저를 몰아냈습니다. 이후 아내와 상간남은 번갈아 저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소송을 취하해달라고, 더 이상 문제를 키우지 말자고 마치 피해자인 것처럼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접근금지 조치가 떨어졌습니다. 저는 제가 살고 있던 집에서까지 나와야만 했습니다. 아이들이 함께 살던 집, 제가 월급을 쪼개 모아 마련했던 그 공간에서 한순간에 낯선 사람처럼 밀려나게 되었습니다. 지금 아내는 이혼 소송을 제기한 상태입니다. 양육권과 가족 공동사업을 둘러싼 분쟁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법원의 문서 제출 명령으로 확인한 기록 속에는 아내와 상간남이 하루 평균 900회 넘게 연락을 주고받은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그 수치를 보는 순간 저는 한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이미 마음은 오래전부터 이 집을 떠나 있었구나. 가정은 파탄 났고 아이들은 매일 오열했습니다. 양가 부모님은 주변의 시선 속에서 말하지 못하는 수모를 겪고 있습니다. 어느 날 둘째가 제게 물었습니다. 아빠, 엄마는 왜 우리 안 보고 자꾸 밖에 나가? 그 질문 앞에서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아이를 꼭 안아주며 미안하다는 말만 수십 번 되뇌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는 제가 무엇을 미안해하는지 아직 모릅니다. 이 사연이 인터넷 커뮤니티에 올라오자 수많은 사람들이 각자의 생각을 남겼습니다. 아이들이 가장 큰 피해자다. 제도적 허점이 드러난 사례다. 양육권 문제를 생각하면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안 된다. 증거 수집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런 말들이 이어졌습니다. 어떤 이는 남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은 감정이 앞서겠지만 변호사를 통해 차분하게 대응하는 게 아이들을 위한 길이다. 또 어떤 이는 이런 일은 남의 일이 아니다라며 자신이 겪었던 비슷한 경험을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한 집안의 사생활이기도 하지만 지금 5060세대를 향한 질문이기도 합니다. 스마트폰, BJ, 노래방 도우미, 카톡 900통, 정보통신망법, 상간자 소송. 단어들은 낯설지만 그 안에 담긴 감정은 너무 익숙합니다. 외로움, 나만 늙어가는 것 같다는 서운함, 누군가에게 다시 설레고 싶다는 욕망. 당신의 배우자는 지금 어떤 이유로 집을 늦게 들어오나요? 그 늦은 귀가에 혹시 설명되지 않는 마음의 거리감이 숨어 있지는 않나요? 당신의 결혼 생활에는 말하지 못한 균열이 어디쯤 생겨 있나요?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속으로는 이미 금이 가 있는 건 아닐까요? 한 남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정을 지키고 싶어서 한 달 넘게 집안일과 육아를 도맡았다. 고요. 그러는 사이에도 아내의 외출은 계속됐습니다. 사연의 결말은 아직 나지 않았습니다. 이혼 소송도 양육권 다툼도 상간자 소송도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이미 누군가의 마음은 돌이킬 수 없이 멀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혹시 떠오른 얼굴이 있으신가요? 당신의 아내, 당신의 남편, 혹은 예전의 당신 자신 말입니다. 우리 세대의 사랑과 결혼은 이제 예전과는 전혀 다른 풍경 속에 서 있습니다. 스마트폰 화면 속에서, 채팅창 속에서, 방송 화면 속에서 새로운 유혹과 새로운 고독이 동시에 밀려옵니다.
그 속에서 무엇을 지키고 어디까지가 선인지 이제는 우리 스스로 다시 정해야 할 때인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이 사연 어떻게 보셨습니까? 만약 비슷한 경험이 있거나 주변에서 이런 일을 겪은 분이 있다면 지금 이 순간 마음속으로라도 그분의 손을 한번 꼭 잡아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혹시 당신의 집안에서도 보이지 않는 금이 가고 있다면 오늘 이 이야기가 너무 늦기 전에 한 번 더 서로를 돌아보게 만드는 작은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